이글스, 이글스, E E 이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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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스.
저는 감독 오래 해봤지만 스물여덟 살부터 남한테 부탁해 본 적이 없어요.
예.
좀 시켜달라, 뭐 해달라. 그걸 해본 적도 없고 남한테 청탁으로 부탁해 본 적도 없어요. 대신 잘 안 받아요.
예.
안 받으니까 비난의 대상 될 때도 많았어요.
음.
그래서 막 가난하다 하는 분은 없으니까, 그죠? 돈이 없으니까, 학연이 없으니까, 뭐 없으니까, 있으니까 이거하고는 제가 전혀 멀어요. 선수는 똑같은 선수 취급하지, 얘 나이 많, 얘 많이 먹었다, 베테랑이다, 얘는 어리니까 그런 생각도 가져본 적은 없어요. 저가 총이 많아요.
음?
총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언제든 라인로 그려놔요, 저는.
아, 아.
선수나 코치나 다.
예.
구단도 마찬가지고.
음.
어느 쪽에 굴려다니면 한쪽으로 놓칠 때가 많아요.
예.
전체로 보려 할 때는 한쪽에 기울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김성근이라고 하는 사람은 촉이 많아요.
음.
그리고 리더를 해도 뭐, 감독을 해도 뭐, 괴로울 때도 많고 힘들 때도 많아요. 그 사람 사귀어 놓으면, 올리면 속이 많이 나와버려요.
예.
나 속에. 나는 그게 싫어요.
어,
중요한 건 나 힘이지 남의 힘이 아니라고 싶어요.
나의 힘이지. 남의 힘을 통해서 저기 하는 건 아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물로 인자가 이리 쓰잖아요.
예, 예, 예.
그죠?
그렇죠. 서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는 나예요. 김성근이에요.
예.
이거는 야구예요.
이건 야구다.
예.
어,
야구가 나를 받치고 있지.
예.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나를 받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이글스.